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케이피에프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은 인천 원당 고등학교 차오름 교실이라고 하는 곳에 필름 난방을 깔아보도록 할게요. 오늘 평수는 스무 평이에요. 항상 교실은 거의가 스무 평입니다. 뒤에 오늘 옷장 속으로 조절기를 넣는 작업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. 단열재는 항상 빈 공간 없이 꼼꼼하게 잘 깔아 주셔야 되고, 필름은 오늘 사 등분을 했습니다. 백 폭 하나, 오십 폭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조절기가 네 개 달리게끔 시공을 했고요. 전기 분배도 굉장히 잘 했습니다. 오늘 시공해 주시는 우리 시공 기술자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 오늘 난이도가 좀 있는 시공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힘드셨을 거예요. 장롱 안속에다가 조절기를 보이지 않게끔 달아야 되는 난이도가 좀 있는 시공이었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시공을 너무 잘 해주셨어요. 앞으로도 시공은 케이피에프가 너무 잘 할 것 같아요.